한국에서 제일 아기를 안 낳는 지역 어디일까요? 이천이십사 년 공식 통계가 나왔는데요. 이건 정말 심각합니다. 가장 낮은 곳은 서울. 여성 한 명이 평생 낳는 아이 수가 고작 영 점 오팔 명입니다. 말하면 두 명이 만나 결혼해도 다음 세대엔 한 명도 안 낳는다는 얘기죠. 부산도 영 점 육팔, 광주 영 점 칠영, 대구 영 점 칠오. 대부분이 한 명도 채 안 되는 상황입니다. 전국 평균은 영 점 칠오 명, 인구 유지에 필요한 이 점 일 명과는 너무도 큰 차이죠. 그나마 출산율이 높은 곳은 세종과 전남 딱 두 군데입니다. 이 지역은 일 점 영삼 명으로 유일하게 한 명을 넘겼지만 여전히 부족합니다. 심지어 십 년 전만 해도 한 명대는 많았어요. 근데 지금은 영 명대가 당연해졌습니다. 그만큼 출산을 포기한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졌다는 거죠. 이건 단순한 통계가 아니에요. 학교가 사라지고 노인만 남고 도시가 텅텅 비는 미래가 현실이 됩니다. 출산율은 곧 미래 인구, 경제, 사회구조 전부와 연결돼 있어요. 지금 우리는 국가의 생존 경고음을 듣고 있는 겁니다. 여러분은 이 출산율 숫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